안녕하세요, 레베카입니다. 오늘은 몸 안에 내장 지방들을 뺄 수 있는 동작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내장 지방을 빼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사실 식단이 필수세요. 그래서 식단 조절하시면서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동작들 같이 운동 진행을 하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내장 지방들을 확 빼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앉으신 자세에서요, 다리를 쭉 뻗고 가볍게 몸을 푸는 동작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실 텐데요. 다리는 내, 네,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네, 매트 너비 정도만큼 벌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내가 다리를 쭉 뻗는 게 조금 불편하다, 햄스트링이 타이트하다 하신 분들은요, 무릎을 살짝 접고 진행을 하셔도 괜찮으세요. 네, 다리를 펴신 상태에서 척추를 반드시 세워주시고요. 양손을 옆으로 쭉 펴실 거예요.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몸을 오른쪽으로 가볍게 회전하시면서 내 왼손 끝이 오른 발날 쪽으로 가실 거예요. 발날로 가기 어려우시다면 종아리 바깥쪽까지도 괜찮으세요. 또는 무릎 접고 진행하셔도 괜찮으세요. 후, 호흡 마시면서 정면 돌아오시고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후, and 마시고 내쉬면서 후, 마시고 내쉬면서 후. 이렇게 동작 들어가시는데요. 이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양쪽 엉덩이와 하체가 균등하게 힘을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동작 진행하시다 보면은 가끔 이렇게 골반이 틀어지시는 경우 있으시거든요. 골반 절대로 틀어지면 안 돼요. 하체를 단단히 받쳐주신 상태에서 하, 상체가 트위스트가 되실 수 있게 지금부터 같이 시작해 볼게요. 호흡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후, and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후, 마시고 셋, 후, 마시고 넷, 배꼽에 힘을 주세요. 마시고 다섯, 승모근의 긴장 내리십니다. 마시고 여섯, 후, 마시고 일곱, 후, 마시고 여덟, 후, 마시고 아홉, 후, 마시고 열, 후. And 마시고 내쉬면서 후. 그 상태에서 잠깐 홀딩 유지하실게요. 어깨 승모근의 긴장 내리고 호흡 마시고 내쉴 때 아랫배꼽 쏙 집어 넣으시면서 몸을 조금 더 회전 후. 둘, 마시고 내쉬고 후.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후. 마시면서 정면 돌아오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후. 마시고 내쉬면서 후. 둘, 셋. 마시면서 정면 내쉽니다. 네, 가볍게 몸을 풀어주셨고요. 바로 두 번째 동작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리에 일어나실 거고요. 일어나신 상태에서 방금 하셨던 동작을 서서 하실 거예요. 방금 손이 발 쪽으로 크로스, 크로스 하셨죠? 마찬가지로 서신 상태에서요. 네, 양팔 수평, 다리는 편안하게 벌려주시고 왼발이 오른쪽, 왼발을 올리실 때 오른손이 왼발 터치, and 터치. 몸을 상체를 막 이렇게 숙이면서 내려가지 마시고요. 다리가 올라오고 손이 가고, 다리가 올라오고 손이 가고, 다리가 올라오고 손이 가고. 발날을 굳이 터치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괜찮으세요. 내가 상체를 반듯하게 세우신 상태에서 후, and 후, and 후, and 후 이렇게 호흡이랑 같이 하체가, 다리가 조금 더 올라오는 거에 포커스를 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몸을 너무 구부정하게 숙이지 않도록 하실게요. 지금부터 같이 함께 하실게요. 양손 넓게 벌려주시고요. 좋아요. 천천히 왼발 올리시면서 오른손으로 터치, 후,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호흡 가다듬으시고 조금 몸이 웜업 되시는 것 같죠? 이번에는 오른발부터 올려보시도록 할게요. 같이 이어가도록 하십니다. 호흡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아, 몸이 이제 웜업이 계속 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세 번째 동작입니다. 네, 하체의 지방들도 태우면서 몸 전체를 계속 골고루 사용하시는 동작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다리는 네, 어깨 너비의 두 배 정도 될 수 있도록 한 일 미터 정도 벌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열 시와 두 시 방향으로 한 삼십 도 정도 오픈, 발가락 오픈 해주시고요. 이때요, 이제 무릎을 접는 동작 들어가실 텐데요. 무릎을 접으실 때 무릎이 앞쪽으로 이렇게 밀리면서 접으시면은 무릎 관절이 다치실 수 있으세요. 무릎 관절 다치시지 않도록요, 앞으로 밀리지 않도록 뒤로 앉아주실게요. 뒤쪽으로. 그래서 많이 안 앉으셔도 되니까 내 몸이 허락하는 만큼, 가능한 만큼만 하시면 되세요. 볼게요. 네, 힘이 드네요. <laughs> 좋아요. 양손 이렇게 넓게 벌리신 상태에서요. 천천히 뒤로 앉아주시면서 양손 가슴 앞에서 터치. And 내쉬면서 후, 후. 마시고 내쉬면서 후. 마시고 내쉬면서 후. 네. 이렇게 동작 진행하실 거예요. 배꼽, 코어 쪽에 계속 힘을 주시고요. 일어나실 때는 엉덩이 쪽에 힘을 꽉 조여주듯이 힘을 주시고, 앉으실 때는 네, 허벅지 뒤쪽에 자극이 오실 텐데 무릎 앞으로 밀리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그리고 어깨 승모근의 긴장은 항상 낮추실게요. 그럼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호흡 가다듬으시고 시작! 하나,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더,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어, 네. 점점 땀이 납니다. 네. 좋아요. 네 번째 동작은요, 점프하시는 그런 자, 동작인데요. 점프를 하실 때요, 뒤꿈치가 바닥에 닿으시면은 이제 아랫집에서 연락이 올 수도 있고 또 관절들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뒤꿈치는 살짝 들어주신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동작은 우리 국민체조 했을 때 많이 이렇게 한 번씩은 해봐, 해보셨을 동작이신데요. 반드시 서신 상태에서 다리 벌렸다가 점프, 벌렸다가 점프, 벌렸다가 점프, 이렇게 같이 진행을 하실 건데요. 복부에 힘을 굉장히 많이 주시고 몸을 반듯하게 세우셔서 진행을 하셔야 되세요. 몸이 항상 이렇게 구부정하고 힘이 없지 않도록 척추를 반드시 세우는 연습 함께 하시면서 네 번째 동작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호흡 가다듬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호흡을 가다듬으시겠습니다. 좋아요. 천천히 자리에 앉으실게요. 후. 내 몸의 내장 지방들을 빼는 운동법 지금까지 같이 하셨는데요. 몸에 좀 땀이 송글송글 나면서 호흡이 가빠지지 않으셨어요? 이 동작들을요, 한 세트만 하지 마시고요. 어렵지 않죠, 동작들. 한 번 하실 때마다 짧게는 십 회, 길게는 삼십 회에서 오십 회씩 하시면서 두 세트에서 세 세트 이상, 많게는 다섯 세트까지도 괜찮으세요. 그래서 동작들 진행하시면서 어려운 동작들 아니시니까 꾸준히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시거든요. 식단 관리 꾸준히 하시고 운동 습관 몸에 뵐 수 있도록 매일 꾸준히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내장 지방은 쏙 다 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건강한 몸, 건강한 마음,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레베카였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